고양시 덕양구에서 서울 도심을 연결하는 광역버스 준공영제 신설 노선이 개통했습니다. 올 하반기에는 일산에서 출발하는 광역급행버스 노선도 준공영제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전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방면으로
고양시 고양동과 서울 영등포를 연결하는 직행 좌석형 노선인 7602번 버스 개통식이 열렸습니다.
이전에 우리 충족하는데 아주 잘
이동환 고양시장과 김운남 고양시 의장, 한준호 국회의원, 시도의원과 민경선 경기교통공사 사장, 지역 주민들이 참석해 개통을 축하했습니다.
우리 시가 개방위의 준공영제 버스의 위탁기관으로서 저희가 운수업체를 관리하고 운영합니다.
13대 모두 수소 전기버스로 이 가운데 2대는 출퇴근 시간대 수요 응답형으로 투입됩니다. 운행 횟수는 하루 46회, 배차 간격은 25분에서 35분입니다. 고양동 벽제와 삼송, 원흥, 향동, 덕은지구를 거쳐 가양역, 당산역과 영등포를 잇는 노선으로 덕양구 전반에서 서울 서남권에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올 하반기에는 광역급행버스 노선이 정부 준공영제로 전환됩니다. 고양시 중산동에서 마두역 등 일산 중심가를 지나 강남으로 연결되는 주요 노선인 M7412번 버스입니다. 출퇴근 시간 배차에 어려움을 겪는 민영제 노선에서 정부와 고양시가 운행 적자분을 재정 지원하는 준공영제로 바뀌면 운수 종사자 처우 확대 등으로 운행 횟수를 늘릴 수 있어 전반적인 버스 서비스가 개선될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